분 만에 뛸 수 있는 거야? 어?
어, 늦었을 때 구독과 사랑입니다.
좋아요는?
안녕하세요. 에스유케이 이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에이유케이 김은현 시장입니다.
오늘은 리버풀 기숙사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네, 저렴한데 고퀄이야?
그럼
그럼 리버풀 기숙사로 가.
리버풀이 기숙사가 저렴한 지역이긴 해요.
굉장히 저렴하죠. 그래서 리버풀로 가시는 분들은 홈스테이보다 기숙사에서 대부분 생활을 하세요.
음.
퀄리티도 좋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리버풀에 대표적인 어학원이 몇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네, 리버풀 스쿨 오브 잉글리시 어학원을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 어학원과 이제 연계된 기숙사 두 곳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버풀 스쿨 오브 잉글리시 어학원입니다.
저는 리버풀에 있는 학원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학원 중에 하나예요.
어?
국적 비율이 너무 좋아. 국적 맞아요.
한국인 비율이 일단 적고.
유러피안 비율이 되게 높고 학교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어서 그 social activity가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네. 맞아요. 리버풀 스쿨은 삼월 팔일 reopen을 마쳤습니다. 현재 face to face, 그러니까 대면 수업 진행하고 있는 학생들이 오십 명이고요. 그리고 자가격리 숙소로 기숙사 두 곳을 개런티하고 있습니다.
음.
리버풀 스쿨 기숙사는 어때?
<laughs> 리버풀 스쿨은 학생들이 기숙사 선택했을 때 피드백이 좋은 학원이죠.
<laughs> 네. 저는 안 좋다라고 하는 피드백은 진짜 못 받아봤어요.
대부분 다 도보거리에 있고요.
사설 기숙사랑 계약을 맺어서 제공을 하고 있죠.
네.
그리고 홈스테이보다 기숙사가 더 가까워요.
음. 리버풀 스쿨이 시내에 있어요. 리버풀이 조그마한 타운은 아니잖아요. 학생들이 거주가 가능한 홈스테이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맞아요.
도보거리는 거의 불가능하고요. 대부분 차로 이십, 삼십 분 이상은 다녀야 됐던 걸로 기억해요.
비용도 얼마 차이 안 나고. 리버풀 스쿨 기숙사입니다. 현재 두 곳을 운영 중이고요. 한 달에 육백 파운드부터 시작입니다. 약 구십삼만 원부터죠.
네.
자가격리 숙소로도 가능하시고 도보 십 분 이내입니다. 더 아치 기숙사. 리버풀 스쿨이 네 개 정도의 기숙사를 제공을 했는데 지금은 뭐 자가격리도 있고 두 개로 한정하고 있다고 해요.
음. 음. 음.
네, 더 아치 기숙사는 싱글룸의 개인 욕실입니다. 주당 백오십 파운드부터 가능하시고 도보 십 분 거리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스텝이 상주하고 있고 체크인은 주말 두 시 이후고 체크아웃은 주말 열 시까지입니다. 포함 내역은 침구류, 와이파이, 부엌용품, 전기세와 수도세가 포함됩니다. 공용 공간은 부엌, 라운지, 티비, 그리고 풋볼 등 게임 테이블, 빨래방 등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네요.
네, 맞아요.
백오십 파운드?
네.
사 주에 육백 파운드, 구십만 원이 조금 넘네요.
쪽 퀄리티는 런던이랑 비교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 런던보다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말도 안 돼. 거짓말.
<laughs> 왜냐하면 학생들이 피드백이 너무 좋고요.
어.
어, 깨끗하다라는 피드백도 굉장히 많았고, 런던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일존에 있는 어학원들이 많은데 기숙사도 지하철을 타고 이제 이동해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맞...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도보로도 이동이 가능하니까 굉장히 장점이죠.
사진 한번 볼게요.
네.
냉철하게 보겠습니다.
네. <laughs> 더 아치 기숙사예요. 싱글 침대를 이용하실 수 있고
깔끔하게 화장실도 ensuite이고요. 침대도 있고 침구류도 포함되어 있죠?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네, 화장실입니다.
음. 음.
깨끗하죠?
깨끗하네요.
네, 여기 스물네 시간 스텝이 상주하고 있어요.
리셉션.
네, 여기는 공용 공간 부엌입니다.
음.
근데 리버풀 스쿨에서 등록이 가능한 방 같은 경우에는 개인 부엌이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리버풀 스쿨 등록한 학생들은 저렇게 공용 공간 부엌을 사용하시면 돼요.
공용 공간으로. 아, 음.
라운지죠. 네.
여기는 게임 테이블 깨끗해요.
굉장히 깨끗해요.
맞아요. 두 번째 기숙사 Hope Street Apartment. Hope Street Apartment 기숙사는 싱글룸의 스튜디오형입니다. 주당 백구십오 파운드부터 제공이 되고요. 도보 육 분 거리입니다. 뭐 뛰면은 뭐 이 분 만에 가겠네요. 스텝이 상주하고 있고 포함 내역은 침구류, 와이파이, 그리고 미니 부엌, 전기세, 수도세가 포함이 되고요. 공용 공간은 헬스장, 테라스, cinema room, 빨래방, 어, common area까지 제공이 됩니다.
이 분 만에 뛸 수 있는 거야? 어?
<laughs> 어, 늦었을 때.
늦었을 때?
어, 원래 그러니까 약간 집이랑 숙소랑 가까우면 더 늦게 되잖아.
어.
뭔지 아시죠?
알죠, 알죠.
<laughs>
여기 기숙사 그 개인 부엌 있는 곳이죠.
맞아요. 스튜디오니까.
네네.
네.
사 주 하면 칠백팔십 파운드.
네.
사실 이 정도 퀄리티면요, 런던에서는 이천 파운드 돼요. 음, 음, 맞아요.
네. 굉장히 fancy하고 모던합니다. 네.
음, 음, 깨끗하네요.
화장실 깨끗하죠? 책상도 저렇게 있고 식탁도 있고 저렇게 미니 주방도 갖추고 있습니다.
음,
어.
공용 공간.
여기서 학생분들 게임도 할 수 있고. 오늘의 정리입니다. 리버풀은 기숙사가 짱이고요. 홈스테이보다 기숙사를 추천합니다. 한 달에 구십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 런던에 비해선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죠. 기숙사는 마감이 다소 빠르니 등록 전 공실 체크는 필수입니다.
최근에 영국 어학연수 문의가 어느 정도 있어요. 학교 문의도 해주시고 영국 코로나 상황도 많이 물어보시고요.
자가격리 때문에 숙소에 조금 예민하신 분들이 좀 많이 생기셨어요.
음, 맞아요. 네네.
안전한 숙소를 제공하는 어학원을 저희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국 어학연수 등록을 할 때는 영국의 학교 학생 숫자도 체크하고 있고요. 기숙사 확인하고 있고요. 대부분의 학생들을 무료로 기숙사까지 픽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국 어학연수 문의 있으시면 음.
더보기 하단 눌러주시면 연락처 첨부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안녕.